사람들이 생각이 없는 사람이 없지요. 아, 생각이 없는 사람이 없죠. 다 생각이, 자기 생각이 있고, 자기 경험이 있고, 자기가 자라온 배경 속에서 생각을 하지요. 어, 지식이 있는 사람은 지식적인 생각을 하고, 또 지식이 없는 분은 없는 삶 속의 지혜를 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생각하지요. 그러나 그 생각이 때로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한할 때가 있다는 것을 잘 몰라요. 그래서 어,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기도 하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틀렸다 맞았다 이렇게 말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아, 저 사람은 아주 흉악한 놈이야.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했어. 아, 나쁜 놈이야. 이렇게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을 해서 구원이 그에게는 미치면 안 되는 것처럼, 또 어, 아, 저 사람은 착한 일을 많이 했어. 그렇게 해서 아, 꼭 예수 믿어야 돼. 근데 예수를 안 믿어요. 이처럼 생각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만 그 생각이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틀릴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생각을 못해요. 여러분, 이 땅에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살아가면서요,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일곱 가지 사실을 몰라서 사람들이 실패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있는데 내 생각 속에 없어 이렇게 하고는 착각을 하고 실패하는 사람들이 많다. 사람들이 무엇을 모르느냐? 한마디로 원죄라고 하는 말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원죄가 뭔지를 몰라요. 왜 원죄가 인간에게 필요한 거, 그 문제에서 빠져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알지 못해요. 또 하나, 분명히 사단은 있는데, 분명히 귀신은 있는데 없다라고 사람들은 말을 해요. 근데 분명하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라고 말한다. 근데 그거부터 안 믿거든요.
인간은 원숭이가 진화를 해서 사람이 됐어. 그렇게 말하는 교육이고 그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세상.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냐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됐다라고 말한다. 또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는데 마귀 때문에 그 형상이 어두워지고 그 형상 영이 죽어버렸거든요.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그래서 에베소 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에 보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죽었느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그 배후가 사단이요 마귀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요 믿지 않고 안 믿어요. 그리고 인정하지 않아요. 몰라요, 사람. 세 번째로, 그러므로 인간에게는 실패가 들어왔고 죽음이 들어왔고 고통이 들어왔다고 창세기 삼 장 십육 절로 이십 절 말씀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이 죽어버린 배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에게는 묵도 시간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란 말이에요. 이 땅의 사람들이 물이 없고 먹을 것이 없고 그래서 기갈 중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 중에 있는데 그걸 몰라. 그래서 인간의 근본의 문제가 뭐냐? 그것이 원죄거든요. 원죄. 하나님을 떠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모르니까 자기 열심으로 살아간다. 여러분, 열심히 살다가 결국은 그 생을 마감하면, 마감하면 어디로 가겠어요? 천국이나 지옥이 있다. 여러분, 천국 가는 사람이 의로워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깨끗해가지고 천국 가는 게 아니고요. 죄 용서받은 사람이 가는 거예요. 지옥은요, 죄 용서받지 못한 자가 가는 거예요. 너희 아비 마귀 사단에게 속아서 그 영이 죽고 하나님 떠나서 고통받다가 그 용서의 죄의 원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또 다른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의롭고 착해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죄가 용서받아서 의롭다고 인정돼서 하나님의 나라에 천국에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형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원수를 이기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단 말이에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그 어떤 인간이라 할지라도, 그 어떤 흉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는 그 영혼을 위하여 십자가 지셨다.
그 사실을 믿는 자 속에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는 자 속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신다. 근데 우리의 생각은, 아, 저 사람은 나쁜 짓을 많이 해서 구원 안 돼. 아, 저 사람 흉악하니까 그래서 안 돼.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공로는 유효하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 지신 사건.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사건은요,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영혼, 모든 사람 속에 유효하다. 그 말, 영접하는 자. 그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완전하게 끝내셨다. 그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기갈 중에 있고 가람 중에 있는 영혼들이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기갈이 끝나는 거예요. 그 갈급함이 끝나는 거예요. 그 영적인 문제들이 끝나는 거예요. 배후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끝나는 축복을 주시는 것이다. 사람들이 이 일곱 가지 사실을 몰라가지고 자기 열심으로 열심히 살아가면서요, 고통 중에 있다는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원죄 문제가 완전히 끝난 하나님의 자녀요, 흑암의 세력이 완전히 끝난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다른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누가 큰 자인가? 지금 마태복음을 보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계속되고 있잖아요. 지난주에는요, 구원을 받아놓고도 어디에서요? 많은 축복과 많은 은혜를 경험, 경험해 놓고도 현실의 문제 속에 딱 부닥쳐버리면 갈등하고 불신앙하기도 한다. 오늘은 또 문제요? 어떤 겁니까? 이제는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고 있다. 이 질문이 바로 세상적인 질문이다. 그 말. 이것을 모르거나 무시해서, 무시하거나 여기에는, 여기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만은 세상 기준으로서는 이 질문이 당연한 거예요. 네가 크냐, 내가 크냐. 내가 더 커, 내가 더 성공했어, 내가 더 나아. 여러분, 애들 싸울 때 뭐라고, 싸-, 뭐라고, 뭐라고 싸우는지 아세요? 싸우다 보면 너 몇 학년이야? 너 몇 살이야? 그런다고. 참, 그렇게, 그 말은 뭐냐면 내가 더 커, 내가 더 형이야, 내가 더 나이 많어, 그 말이거든요. 아, 국회의원도, 어, 그 저 국정감사하다가 너 몇 살이야? 그러잖아요. 그건 내가 더 낫다, 그 말이거든요. 내가 높아, 그 말이거든요. 정치하는 사람들 참 잔인해, 잔인해.
아, 이겼으면 이긴 걸로 만족하고 박수 쳐줘야 되는데 어느 정도냐? 이렇게 눌러가지고 다시금 못 일어나게끔 눌러놓는 게 정치다고. 아, 잔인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내가 살려면 상대방을 이렇게 눌러야 돼요. 누가 더 크냐 그 말이죠. 장사도 정치도 비즈니스도 이 원리가 적용이 그대로 됩니다. 내가 더 크다는 거예요. 이 방법은 세상 방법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법이 다스립니다. 법적으로 어? 내가 더 커. 강자가 이기는 것처럼 말한다. 여러분, 근데요, 역사를 보면 강대국들이 무너지지 않은 나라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있는 나라가 없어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태풍이 불면 튼튼한 나무까지는요, 튼튼한 나무까지는요, 뿌리가 뽑혀서 넘어집니다. 근데 갈대는요, 이리 움직이며 저리 움직이며 부러지지 않고 서, 서 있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방법이 꼭 승리하는 건 아니다. 근데 세상은요, 내가 더 커, 내가 더 강자야, 내가 더 성공했어. 이 원리를 가지고 얘기한다. 두 번째로 성도에게는 이 원리보다도 더 높은 수준이 있어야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간혹 어, 내가 더 커, 교회 안에서 내가 더 커, 어, 이런 유혹에 넘어갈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죠. 성경에도 보면 여러분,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가치관이 틀려서 생각이 틀려서요. 아브라함은 실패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조카, 네가 어? 동하면 나는 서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 네가 먼저 선택해. 그때 조카 롯이요, 보기도 좋고 먹기도 좋은 소돔과 고모라, 늘 먹고 사는 것이 중심이 됐던 이 롯, 보기 좋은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하고 아브라함은요, 척박한 그 땅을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말은 어떻게 됐느냐? 조카 롯은 완전히 무너졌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받았다. 여러분, 강자가 꼭 이기는 것만도 아니다 그 말이에요. 세상 방법, 세상 원리가 꼭 승리하는 것만도 아니다. 다른 가치관, 다른 생각, 다른 기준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요, 불신자처럼 세상 방법처럼 똑같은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봐버리면 틀리게 볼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 제자들조차도 누가 더 큰 자입니까? 하늘에서 누가 더 큽니까? 이 질문을 지금 예수님께 하고 있다. 야곱과 형 에서는요, 기준이 달랐어요. 어, 보기도 좋고 풍채도 좋고 남자답게 생겼던 에서, 먹는 거 하나에 뭘 팔아봅니까? 팔아버립니까? 하나님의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겨버리잖아요. 요셉과 요셉의 형들의 가치관은, 생각은, 기준은 달랐다. 결국은 언약을 붙잡은 자, 말씀에 붙잡힌 자를 하나님이 쓰셨지 세상의 성공자, 잘 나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신 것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불신자들의 삶과 구원받은 자들의 삶의 방법은 이렇게 다르다. 우리는 그래서 세상적인 방법, 세상적인 기준을 뛰어넘을 수 있는 뭔가 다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 불신자가 이 정도로 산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불신자보다도 더 잘 살아야 된다. 실력도 기도의 힘도 없으면 결국은 불신자에게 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뭔가 다른 힘이 있어야 된다. 벌, 별로 중요하지 아니한 그 세상의 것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뺏겨버리면 불신자에게 지고 만다. 기초적인 부분 속에서 기독교인이 진다. 그 말. 여러분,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떤 교회 수리를 하거나 어떤 공사를 맡겨보면요, 예수 믿는다고 해서 공사를 맡겨보면요, 형편없이 해놓는 경우도 있어요. 형편없이. 그래가지고요, 목사님들끼리 얘기해보면요, 건축하는 사람, 교회를 짓는다 건축할 때 보면요, 불신자에게 맡기는 게 오히려 낫다고 할 정도로요, 그런 경우들이 가끔 목사님들끼리 얘기하면 얘기를 해요. 아, 예수 믿는다고 그래서 건축, 뭐, 누구 장로님이라고 해서 일을 맡겨보면요, 다시 일해야 되는, 마음에 안 들게 하는, 아니면 그냥 대충 해놓고 마는. 그러니까 실력에서도 밀리지, 기초적인 부분에서도 밀리지, 삶에서도 밀리지. 이처럼 지고 있는 부분이 많다. 그래서 기독교인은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고요, 경쟁에서 이길서, 경쟁해가지고 이기는 정도 갖고는 안 된다. 여러분, 육신적인 면에서도 지면은 안 되지만은 지고 있다. 그 말. 그래서 기독교인은 다른 힘, 불신자를 능가할 수 있는 다른 힘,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고 싸우지 않고 이길 수 있는 다른 힘이 인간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있어야 된다. 그러면 세 번째로 성도들이 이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이 뭐냐? 그 말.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겨놓고 싸우는 것입니다. 뭐냐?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고 있어야 된다.
실력도 있어야 됩니다. 다윗은 양의 우리에서 영성과 뭡니까? 실력을 갖추었다. 영성과 실력을 동시에 갖췄다. 여러분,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고 이겨놓고 싸우는 겁니다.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거예요. 정말로 실력 있는 사람은요, 싸우지 않고 이깁니다. 싸우지 않고. 또한 우리는 상식적인 부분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 그러나 상식 이상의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상식 이상의 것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불신자보다도 더 높은 생각, 더 높은 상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을 이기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은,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받은 축복을 먼저 누려야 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 성삼위 하나님이 임마누엘의 비밀을 우리는 회복해야 된다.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첫 번째가 뭐냐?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는 것이다. 성삼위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배경 속에 있다는 사실. 시공간을 초월하여 능력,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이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의 축복을 먼저 누리는 비밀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의 배경이 하늘 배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십팔 절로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실력도 키워야 되지만 먼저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누려야 된다는 사실. 우리의 배경은 천국 배경이요, 영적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 있는 것처럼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어야 된다. 어린아이와 같이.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어린아이처럼 단순하고 순수한, 그러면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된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영성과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누려야 된다는 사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녀로서 뿐만 아니라 남이 나로 말미암아 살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무슨 말입니까? 나를 살릴 뿐만 아니라 남도 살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 나 때문에 모두가 살 만큼, 나 때문에 모두를 살릴 수 있을 만큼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살리는 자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모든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문제 있는 자도 살리고 연약한 자도 살리고 모두를 살릴 수 있는 자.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누리고 나를 살리고 모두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 여러분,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정복의 자리에, 승리의 자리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된다. 여러분, 내가 큰 자가 돼야지 해서 큰 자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자를 하나님이 서밋의 자리에, 서밋의 자리에, 정복의 자리에, 승리의 자리에, 싸우지 않고 이기는 자리에 갖다가 딱 올려놓는 겁니다. 여러분, 나 때문에 우리 가문이, 나 때문에 직장이, 나 때문에 우리의 후대가 살릴 수 있을 만큼 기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자가 큰 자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원칙을 넘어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가 큰 자다. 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믿어요. 정말로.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된다는 그 믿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 여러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권세가 내 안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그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너희는 가서 가라고 그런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너 우리를 부른 것은 우리와 함께 있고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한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셔서 권세와 능력을, 하늘 보좌의 배경을 주고 누리기를 원하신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하고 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나라를 선전하기 위하여 불렀다. 이 축복의 배경이 우리의 배경이고 그 안에 내가 있다는 사실, 그 권세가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 그래서요, 정말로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는 자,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자, 영적인 비밀을 가진 자, 하나님은 정복의 자리에, 승리의 자리에 올려놓으신다. 그 말. 내가 큰 자가 되기 위하여 노력하고 그것이 아니고, 나는 어느 날 복음을 누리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믿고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정복의 자리에, 승리의 자리에, 싸우지 않고 이기는 자리에 올려놓으신다. 여러분, 이 축복을 사실적으로 붙잡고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은요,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내 삶에 일어나는 모든 현실에 일어나는 것들은 지나가는 겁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정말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참맛을 알면 다른 것에 무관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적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언약을 붙잡고 그 안에서 계속 복음을 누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능력으로, 말씀으로, 확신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나아가는 자 속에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망대의 축복을 누리도록 역사하신다. 망대가 뭡니까? 파수꾼이요, 파수꾼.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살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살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의 가문이 살고, 지역이 살고, 산업이 사는 파수꾼이다. 하나님은 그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신다. 이 축복을요, 사실적으로 붙잡으세요. 자꾸 내 수준을 보지 마세요. 나의 환경의 배경을 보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믿음의 고백을 하세요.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의 파수꾼, 현장의 파수꾼, 교회의 파수꾼. 여러분, 파수꾼은요, 지키는 자요, 살리는 자요. 이 파수꾼으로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이제 세계 복음화의 축복을 누리도록, 부안 복음화의 축복을 누리도록, 그리고 앞으로 금토일 시대를 올 겁니다. 그 무슨, 그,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앞으로 재앙 시대가 온다.
재앙시대. 그걸 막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가문에, 여러분 후대에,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지역에, 전 세계에 재앙시대가 온다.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띠를 잇는 교회를 만들어야 돼요. 그거를 마음에 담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다민족을 살리고 시대를 치유하고 후대를 서밋으로 세우는, 왕들을 상대하고 왕 앞에 설 후대를 우리가 예비하고 준비하는 겁니다. 마음에 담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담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응답한다는 사실. 하나님의 소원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의 소원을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면서 누리며 파수꾼으로 있는 자가 큰 자입니다. 이 축복을 정말로 누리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응답을 누리는 큰 자의 축복을 누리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